그림 잘 그리네.
1학년 때부터 좋아.
안 더워? 헬멧. 아, 1학년 때부터 뭐?
아, 1학년 때부터 좋아했어요.
근데 지금 한창 공부할 때 아니야? 너도 열심히 해서 우리 학교 들어오면 좋을 텐데.
그렇죠.
대학교 오면 진짜 좋아. 난 대학 가면 CC 하는 게 꿈이었거든.
어, 진짜. 저도요.
어? 어쨌든 열심히 해서 우리 학교 꼭 와. 근데 너 몇 등 해?
아. 야, 라노! 너 성적 10등이나 올랐다! 270등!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. 네.
잘 됐네. 명문대라서가 아니라 우리 학교 정말 좋아. 우리 학교 꼭 와라. 너 뭐야? 누군데 이래?
현태훈이다.
야, 미쳤어?
좋냐? 새파랗게 어린애랑 멀쩡한 대낮에 원조 교제?
원조?
뭔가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.
뭐 이 변태 새끼야. 교복 취향? <laughs> 내 주먹은 취향에 맞냐 이 새끼야.
돌았냐?